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흔히 의사와 같은 소득자도 개인 회생이 가능할까요? 소득이 많으면 개인회생 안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아닙니다. 소득이 많아도 보통 우리가 세후로 한 1,000만 원 벌면 고소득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소득이 높으신 분도 요건만 해당하면 개인회생은 가능합니다. 특히 의사 같은 경우는 빚이 큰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처음 이제 병원을 개업할 때 집에서 도와주면 상관이 없는데 정말 가진 거 없이 전문의 따고 이제 개인 병원 차릴 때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의료기기가 상상을 초월하게 비싸죠. 그런 것 때문에 빚을 져서 계속 영업이 잘 되면 괜찮은데 또 반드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의사분들도 간혹 와요. 절대 안 온다 이건 아니에요. 의사들은 자주는 아니지만 한 번씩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하러 옵니다. 특히 개인 회생의 경우에는 그래도 소득이 높단 말이죠. 예전에는 의사들이 요건이 안 됐었어요. 지금 무담보대출 10억, 담보대출 15억이잖아요. 예전에는 10억이 아니었어요. 금액이 적었어요. 근데 보통 고가의 의료기기 같은 거를 구입하거나 리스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즘엔 의사들도 요 10억 요건 안에 들어가지고 되기도 해요. 자기가 고소득인데 그 돈으로 빚 갚으면 되지 왜 개인회생을 하느냐. 그래서 잘은 안 오는데 한 번씩 오는 이유가 개인회생의 경우 장점이 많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3년만 빚을 갚아 나가면 모든 빚이 다 탕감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이제 고소득자이기 때문에 내야 되는 돈이 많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내야 되는 돈을 최대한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case by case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세후 소득이 한 1천만 원 된다. 근데 1인 가구다. 그렇다고 한다면 2025년 기준으로 약 145만 원 빼면요, 매달 법원에 얼마씩 내야 됩니까? 855만 원씩 내야 돼요. <laughs> 850, 웬만한 빚은 원금 다 갚아야 되는 경우 아닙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자기가 번 돈으로 빚 갚으면 돼요. 물론 원금을 다 갚아야 되는 경우에도 개인회생의 장점은 있습니다. 일단은 3년 동안 빚을 갚아 나가는 동안에 독촉을 안 받는다든지, 그리고 매달 한 곳 법원에만 돈을 월 변제금을 내죠. 그리고 내 재산을 지키면서도 진행할 수 있다는 여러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금을 다 갚아야 되는 경우에도 개인회생이 나은 경우도 있어요. 절대적으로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거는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님이랑 상담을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실 일인 거고. 그런데 내가 혼자가 아니다. 부양해야 될 가족들이 꽤 많다. 아이들, 그리고 아이가 애기라서 엄마가 일을 못하고 그래서 아이를 봐야 되고, 그러면 배우자도 내가 부양해야 되고, 그리고 아이들도 2명 정도 된다. 그러면 세후 1,000만 원 벌어가지고는 힘듭니다. 요즘 세후 1,000만 원 벌어가지고 3명을 부양한다? 자기까지 4명을 부양한다? 아유, 많은 돈이 아닙니다. 아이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000만 원 번다고 해서 여유롭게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입장이 못해요. 이런 것들을 다 제할 수 있어요. 내가 1,000을 벌어도 나 포함해서 총 4명을 부양한다고 한다면 한 달에 500 정도만 내면 됩니다. 근데 최저생계비로만 끝이 아니라 특히 서울회생법원의 경우에는 넉넉하게 추가 생계비를 많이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최저생계비 플러스 아이들 교육비, 병원비, 그리고 주거비, 이 주거비에는 내가 대출을 받고 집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대출 이자도 주거비로 보장을 해줍니다. 물론 무한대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어요. 보통 고소득자들이 근로자인 경우는 별로 없어요. 보통 전문직 개업자들, 변호사, 법무사, 변리사, 회계사. 근데 제가 이 회생파산 전문으로 하면서도 유일하게 문과 8대 전문직은 본 적이 없어요. 문과 8대 전문직이 돈을 잘 벌어서 그렇다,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은 망할 게 없어요. 뭘 망합니까? <laughs> 책상이랑 노트북이랑 복사기만 있으면 자기 일 다 할 수 있는데 망할 게 없어요. 그런데 의사들 같은 경우는 간혹 오는 이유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기구들이 비싸죠. 그래서 추가 생계비를 최대한 많이 인정받아야지 내가 고소득자라고 하더라도 공제를 많이 받아서 매월 내야 되는 변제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이 교육비, 병원비, 추가 주거비 등등 그 영수증을 잘 챙겨 두셔야 돼요. 병원에 갔으면 병원 영수증, 이체 내역, 교육비도 영수증 잘 챙겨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법원에 제출해서 최대한 인정받아서 내가 1,000을 벌든 2,000을 벌든 3,000을 벌든 간에 최대한 줄여서 적은 금액을 법원에 내서 개인회생 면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고소득자도 개인회생이 가능하다라는 거, 하지만 내야 되는 돈은 많겠지만 그 돈을 줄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추가 생계비를 인정받아야 된다는 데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